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SpiralCats의 타샤.
쪼레미입니다. 안녕.
자, 오늘 SpiralCats 스튜디오에 정말 특별한 손님이 <laughs> 오셨는데요.
아, 특별하긴 하죠.
음, 집 나간 탕아? <laughs> 돌아온 탕아? 어, 도망간 편집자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탈출인자. 와!
네. <laughs> 저희 SpiralCats에 되게 열심히 일하시던 편집자가 있었어요.
맞아, 맞아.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냥 그만뒀어요.
맞아요.
왜 그만둔지 사실 난 잘 몰라.
되게 잘하고 있었는데.
어, 오늘 갑자기 다시 돌아왔어요.
응. 와, 화- 환영합니다. <laughs> 어찌된 연유인지 모르겠지만.
네. 또 무슨 연유로 돌아왔는지 한번 여-, 물어보려고 일-, 네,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터뷰.
성, 예전에 구 성큰 성큰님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이, 아이, 브이 하면서 들어올 거 아니지 않나? 일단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편집자이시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무 말도 없이 그만뒀다고 이제 쓰레기로 보이긴 하는데, 예.
<laughs>
아, 그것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열심히 편집을 하다가 다른 일이 들어와서 그걸 관련돼
네. 네. 네.
아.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리고
음.
나중에 기회 되면 다시 한번 더 하고 싶다라고 말을 남기고 잠깐 갔다가.
오늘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음. 어쨌든 줄여가지고 그만뒀다.
음. 아, 더
<laughs>
아,
좋은 일 생겨가지고 여기 버리고 간 거지.
아.
아, 그냥, 그냥 쓰레기 할게요.
맞네.
예.
근데 그러면은 그동안 <laughs> 뭐 하고 지내셨어요?
여기 이 자리에 온 것만 봐도 딱 알겠죠?
네. 음?
모르겠는데요.
아,
<laughs>
<laughs> 아니, 좋은 일 하러 간 거 아니었어?
여기 질문지에는 왜 도망갔냐라고 <laughs> 적혀 있거든요. 근데 뭐 일단
아,
아니.
순화해서 SpiralCats 편집자를 왜 그만두시게 된 거예요?
음, 맞아.
편집을 하는데 자막을 쓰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자막?
컷 편집하고 뭐
예.
네.
하는 거는 굉장히 쉬웠는데
네네.
음.
시간적으로 약간 스트레스 많이 받더라고요.
아.
요즘은 에이아이라는 게 그게 다 쳐주던데.
예.
오.
근데 제가 있을 땐 에이아이가 없었던 되니까
아, 그래?
<laughs> 그럼 앞으로 본인의 계획은 앞으로 어떻게 되세요?
신면님하고 좀 진지하게 이야기를
아,
네.
해봤는데 스파이럴 캐치라는 팀이 계속 잘 될 것 같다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도 있기 때문에
아, 아.
네.
열심히 한번 다시 자리를 잡고 편집을 해볼까 합니다.
어, 앞으로 이제 우리 채널의 미래가 기대되니까.
예. 음. 그쵸. 채널 미래도 그렇고 이제 두 분의 미래도 그, 네, 기대가 되니까 예, 그렇기
네.
오,
때문에 그렇죠.
초기 투자자가 돼보겠다.
초기 투자자가 한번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개국공신이 되겠다.
오.
그렇죠, 그렇죠.
어, 알겠습니다.
예.
<laughs> 직장인들도 이직을 하면은 근로조건을 요구하거나
음.
음, 네.
연봉 협상을 한다던가 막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중요한 거네.
그쵸, 그쵸.
그러면은 다시 이제 이직을 하신 건데 뭐 연봉
네네.
오.
협상이나 뭐 근로조건에 대해서 혹시 뭐 막 지금 그래 이렇게 우리가 인터 아, 방금, 방금 되게
네.
어, 선글라스 벗었어.
아,
어.
한번 대화 좀 해볼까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협상을 하는데 이제 영상으로 남는 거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네.
네네.
음,
증거가 여기 다 담겨 있으니까.
어.
그렇죠. 네.
요구사항을 신부님께 한번 어필해보는 시간 한번 가지도록 하죠.
저는 뭐 최소 연봉을 한 그래도
어, 어.
네.
양심상 한 삼천구백 정도를 생각하고 있고요.
여, 연봉?
세, 세, 생, 생각보다 저렴한데?
예, 연봉으로. 예, 하지만 그 외 인센티브는 매달 백만 원씩 챙겨주시면은,
네.
무슨 인센티브?
<laughs> 아니, 무슨 인센티브?
예, 인센티브를 좀 챙겨주시면은 감사하겠고, 예, 아, 어, 그 정도야 뭐, 어, 할 수
네. 네. 백만 뷰 네 개 해주면 되- 백만, 어, 백만 원씩 드릴게요. 어?
백만 뷰 가능?
있지 않을까? 예, 가능할 것 같아요.
가능?
예.
아, 진짜?
제가 어디 딴 데서 많이 배워왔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오, 어, 우리 이제 그럼 떡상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럼요.
오, 백만 뷰.
제 그 근거 없는 자신감이 아니기 때문에 예, 반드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 네. 어, 그러면 사실 뭐 이것저것 요구하셔도, 예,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아, 그쵸. 아, 몇 가지 더 있는데 말해도 될까요?
어, 얘기, 예, 얘기,
어,
예, 이거는
얘기하세요. 예.
아, 다 얘기해 주세요.
예, 예, 뭐 매년 최신 컴퓨터로
매, 매년?
매, 매년?
바꿔주면은 예, 매년
매년 최신 컴퓨터?
어, 어, 어.
예, 매년 최신은 맥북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엠 씨 이번에 나오면 울트라급으로 좀 맞춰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게 무슨,
신부님!
예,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어, 무슨 소리고?
<laughs>
네, 일단 요구니까 원래 이제 협상을 할 때는
어,
그쵸, 그쵸.
높게 잡는 거긴 해요.
네, 그쵸, 그쵸. 대 카메라 이제 에프엑스 나인 한 금액대가 좀 세긴 센데
예. 카메라. 얼마 정도예요? 저희가 그게 얼마나 되는지 몰라서.
에,
어, 에프엑스 나인 정도면 한 이천만 원 정도 되는 <laughs> 카메라고, 예, 어, 예,
아니, 본인 연봉이 한 반보다 높은데?
<laughs> 이제 아까 삼천구백 부를 때 <laughs> 너무 낮다 싶다 했어.
예,
그쵸?
아이, 치, 뭔 미친 소리야.
<laughs> 아, 그래.
예.
한 김에 다 얘기해봐요. 다, 다.
아, 오케이, 오케이. 뭐 한 대면 부족하니까 사실 카메라를 두 대 정도 하고,
응? 어.
뭐 여기 양손으로 찍으려고 <laughs> 이러고?
아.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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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아이, 아, 그리고 이제 소니에 존재하는 모든 렌즈들.
또,
뭐,
뭐, 뭐, 뭐, 어떠, 어떻게 리액션을 해야 돼, 이거?
무, 무슨, 무슨 촬영을 할 생각이에요, 일단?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시네마틱?
아, 그쵸.
예.
시네마틱도 있고, 아, 영화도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예. 아, 그래서 백만 뷰를 얘기하신 거구나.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아, 예.
오, 미쳤는데? <laughs> 네.
세상을 보고 오니까 이 정도는 필요하다.
네. 아, 네.
시야가 넓어졌다? 라고 표시를 할 수 있죠.
어, 근데 그래도 좀 약간 이게 좀 뭐랄까?
예.
현실적인 요구일 수도 있는 게 자신의 페이는 그래도 막 예를 들어서 막 칠천만 원 막 이렇게 부르진 않았어요.
음, 음. 아, 그, 그건 그렇죠.
어, 근데 뭐 일단은 컴퓨터 사양이나 뭐 그 외에 다른 건 없어요?
영상 편집한 거에 대해서는 태클 걸지 말아라.
음. 오? 협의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너,
신부님이 계시니까 지금 여기서 그냥 즉석으로 협- 협의를 보죠.
그렇죠, 좋죠.
신부님, 그 혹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가라고 해.
저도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세상에서 뭘 보고 온 거야, 밖에서.
잠깐.
<laughs> 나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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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네? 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laughs> 수민이 잘못 데려온 것 같은데요?
아무거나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SpiralCats 채널에 다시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아유, 환영합니다.
예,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음. 우리 여기 들어오면 하시는 거 있잖아요. 계약서.
아.
아, 맞네.
계약서를 작성해야지.
중요한 거네.
예, 마지막으로 딱 계약서 작성하면은 이제 오늘의 컨텐츠 끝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계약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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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일.
도망가지 않겠습니다.
도망가지 않겠습니다.
이 번 퇴근하지 않겠습니다.
응, 이 번.
아, 뭐야, 그거.
삼 번.
아무거나 잘 먹겠습니다.
사 번.
어디에도 신고하지 않겠습니다.
아씨.
<laughs> 그 말하는 대로 적는 거예요. 제가 요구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나, 나도 관계 없어요.
어, 저 아니에요. 신매님과 이분의 계약입니다. 내 계약서랑은 조금 틀린데?
저도 그냥, 어, 고용된 <laughs> 사람입니다.
응. 응.
그러면은 이거 찍으면은 요구사 다 들어주는 거 맞나요?
일단 찍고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자, 여기 계약서거든요.
우 여기 봐봐, 여기 막 아니 천천히 생각할 시간 드리고 세미나 서비스 시간 좀 넣어드려.
아.
어?
아.
어? 조금만 들어주신다면야.
네. 음.
음. 이거 뭐 찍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까지?
네.
음,
이거까지?
네.
여기 이렇게 꾹꾹.
그, 그.
빨리 찍어, 빨리 해, 그냥.
아니 뭐 이렇게 고민을 해. 그냥 이렇게 찍으면 돼.
이거 여기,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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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아, 좋아.
아, 잘 찍겠다.
아, 계약서입니다.
와. SpiralCats에 정식으로 합류하게 되신 저희 편집자 조코치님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와, 어서 오세요.
이거 합법적인 거 맞아요?
네, 그럼요. 본인이 이거
아니, 썼,
아,
찍었잖아.
썼잖아.
아유, 불만 있으면 지금 얘기하고.
아 없습니다.
네, 네.
SpiralCats 채널 즐겁게 보셨다면 언제나 그렇듯이 시작!
구독, 좋아요, 댓글.
구독, 좋아요, 댓글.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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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활짝 웃어, 활짝 웃어.
활짝 웃어, 활짝.
네, 시작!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웃어!
아, 아 행복하다.
아, 행복하다.
아.